자, 오브를, 어허이. 이거는 공격의 불사업을 껴줘야죠. 요렇게 해서 가고, mastery 7번, mastery 7번 볼게요. 못 깨서 분노 게이지가 많이 쌓였나봐요.
헛소리 하지 마, 임마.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좋습니다. 루디가 이게 떡상할지는 진짜 아무도 몰랐었는데, 그지? 점플 루디가. 아니, 루디, 점플펫 루디가. 여기는 30층 때는 31층부터 5층까지는 솔직히 말하면 운 좋으면은 진짜 빨리 깨고, 운 나쁘면은 몇십 번 해야 될 때도 있어요, 진짜로. 그것 때문에 엄청 안 좋아. 저거 소환되는 거 있죠. 저거 소환 어디서 되는 거랑 파괴의 정수 소환되는 위치랑 이것 때문에 진짜 골치 아파요, 이거. 되게 불편할 때가 많다니까. 파괴 정수 여기서 저기 나오면은 여기서도 이거 끌고 가서 안 보이는 데서 여기서 잡아줘야 돼. 이렇게 때려야 돼. 되게 불편하거든요. 야야, 크리스, 아이, 크리스 빠르네. 이것 때문에 저게 좀 불편하긴 해요, 사실. 오, 야야야야야, 니네 거기서 있으면 안 되지. 아니, 왜 노야, 아, 예. 짜증내지 않겠습니다. 아따, 진짜로 이게 뭐냐, 이게 왜 이러냐, 갑자기. 얘네 왜 이래? 가는 족족 생기네, 이상하게. 이것도 코제트 잡아? 또 리나 잡네, 이번엔. 리나는 괜찮지. 이제 파괴정수 어디 생기느냐 봐야 되는데, 야, 가운데다 벽 만들어 놓은 거 봐, 이 자식. 와. 파괴정수 어디 만들 거야? 파괴정수 어디 만들 거야? 루디 엄청 좋아졌죠, 지금. 루디가 지금 엄청 핫하잖아요. 파괴정수 어디다 만들 거야? 야, 저기 생기면 골치 아프다. 결제창 쪽에 생기면. 와, 저기 생긴 거 봐. 이 미친놈. 여기다 만들었어. 와. 너무한 거 아니냐, 이거 진짜. 야, 어디가 또 어디가. 야, 이거 봐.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와. 진짜 너무하네, 진짜, 이거. 아니, 이걸, 야, 여기 만들어 놓은 거 봐. 와, 하필 또 거기 딱 생기게 만들어 놨어. 징글징글하다, 징글징글해, 진짜. 징글징글하다, 징글징글해.
하필 또 코제트 이번에 또 땅울님이 타이밍 지려버렸죠. 이번에는 크리스 타이밍 지려버렸죠. 야, 진짜 이거는 위치 때문에 위치가 너무 안 좋았다. 그죠? 위치가 너무 안 좋았다. 정말 제발 제발 제발. 어우, 야. 방금 전에는 위치가 너무 안 좋았음에도 불구하고 컨트롤로 깼네요. 막 이래? 오케이.